안녕하세요. 그냥 앵글을 올려야겠다. 됐어. 짠. 오늘 펀딩이 오픈이 됐고요. 역시 아무도 관심이 없다. 하지만 나는 지치지 않으리 라는 생각으로 패키지를 만들고 <laughs> 있어요. 패키지는 거의 다 나왔고요. 이런 식으로 재생종이 썼다고 자랑해야지. 넌 비켜봐. 내가 잡히. 요것도 레이아웃을 열심히 보다가 결국에는 원래 좋아하는 스타일, 요것도 마찬가지로 재생종이면서 비접착식이면서 견고하게 만들면서도 브랜드 느낌을 줄 수 있는 형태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었는데 얘는 나쁘지 않았다. 제가 이렇게 약간 세로로 레이아웃을 짜는 것을 좋아하더라고요. 가로로 눕히면 뭔가 별론 것 같아. 내 취향. 이런 거의 연장선이면서 이 레이아웃을 살리니까 그래도 마음에 들었다. 그 전까지는 뭔가 더 미니멀하고 뭔가를 자꾸 하려고 하니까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보여드리면 잠시 저와 함께 가시죠. 지금까지의 누적 박스 컬러라든지 사이즈가 진짜 1mm, 2mm, 여기를 접어서 넣을 건지 아니면 겉에서 쌓아서 고정시킬 건지 여러 가지 고민을 했고, 이거 전에는 이런 것도 했었거든요. 아예 하드보드 이 보드 750, 평량 750, 되게 두꺼운 거죠. 종이로 따지면 꽤 두꺼운 건데 여기 좀 특이하긴 했었어요. 이런 식으로 하려고 했었거든요. 요거. 그래서 여기를 잡고서 빼는 건데 이런 식으로 고정을 한다. 그래서 불안한데? 이렇게 해도 최대한 안 떨어지는 패키지를 고안을 해봤었습니다. 그런데 좀 어렵다. 개봉하는 방법도 조금 어렵다. 그래서 이런 거는 나중에 기회가 되면 찬찬히 하는 걸로. 얘는 이런 식으로 열려요. 좀 더 쉽죠. 그리고 이걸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열리고 이렇게 여기는 이런 식으로 감싸질 거예요. 그리고 보이죠? 이런 식으로 고정 하면 기본적인 모티브는 책, 두꺼운 책 느낌이 나게 디자인을 했고, 세워놨을 때도 이미지 이런 식으로. 그리고 저는 너무 멀리 보는 것 같긴 한데 VM을 했을 때 이 패키지가 연결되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넣으면은 한 페이지처럼 보이죠. 이게 이제 한 면이 되는 거죠.
그래서 VM 가이드도 하게 된다면 이런 식으로 놓거나 요거만 아이고, 이렇게 놔도 VM이 되고 이렇게 놔도 책처럼, 요건 또 인쇄를 까먹고 안 해왔어요. 이런 식으로 되게 패키지를 디자인을 했죠. 요거는 너무 거적대기가 됐으니까 깨끗하게 하나 만들어서 사진 촬영해서 거기에다 이제 이미지 목업 합성을 해야 돼요. 그 작업을 오늘 하려고 합니다. 커팅을 다 했고요. 요거는 3M 임시 스프레이, 요걸로 뿌려서 붙이면 떨어집니다. 이렇게 얘도 다 떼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탁 고정이 되죠. 이렇게 하면은 접착제 없이도 고정이 된다. 요걸 이제 사진 촬영하고 여기다가 이제 이미지를 덮는 건데 그렇습니다. 네.
아, 저희는 여기 재개발 관련해 가지고 보상 컨설팅하는 업체예요.
눈높이. 와우.
불을 켜볼까요? 아이고. 저는 성수 잘 다녀왔고요. 진짜 멀던데요. 여기랑 성수역 2번 출구에서 10분 넘게 걸어갔는데 대중교통이 되게 애매하게 복잡하다. 와우. 1유로 프로젝트는 갔다 왔는데 재밌어요. 그러니까 솔직히 말하면 저는 소비자였으면은 갈 일이 없었을 건데 이번 프로젝트에 참가해 보려고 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럼 주 타겟층은 저처럼 대중적인 사람이 아니라 그거에 팬덤을 가지고 있는 코어 고객층이잖아요. 그러면은 그들을 이끌어서 그 멀리까지 진짜 멀었어요. 너무 힘들어. 궁금했던 브랜드는 지금 철수를 했더라고요. 방향 관련된 고객이 여기 찾아가야 될 이유를 만들어줘야 되는데 그거를 되게 많이 고민을 하면서 공간을 둘러봤거든요. 내가 브랜드를 어떻게 이끌어 가야 되고 유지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생각을 되게 많이 하는 시간이었다. 이후 프로젝트가 되는 공간도 한번 가보고 어떤 느낌인지 느껴보고 내가 자료는 계속 만들고 제출해야 될 서류는 준비하면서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을 좀 해봐야 되겠다. 마파두부 먹으러 갈 겁니다. 킹수제 만두, 신설동의 맛집 마라 <laughs> 마파두부 짱맛.
오랜만에 커피 내리는 영상. 1유로 프로젝트가 진행되고 있는 공간이랑 진행 예정인 공간 둘 다 다녀왔고요. 원래는 일찍 왔어야 되는데 증산에서 그 공간을 보고서 약간 그냥 혼자 혼자 벅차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평소에 가고 싶었던 그 도큐멘토도 갔다 오고, 도큐멘토도 생긴 지 얼마 안 됐더라고요. Oh my god. 커피 끝. 둘 다 갔다 왔는데 오늘 가게 되게 잘했다. 완전 다른 분위기더라고요. 성수랑. 이거 보자마자 약간 느낌이 LCDC랑 약간 정돈된 인사동 느낌, 그런 느낌이 들었다. 그리고 인테리어에 대한 간단하지만 혹은 예산이라든지 전체적인 흐름도 자료로 보내라고 있더라고요. 솔직히 이것도 내가 조감도를 모르는데 인테리어를 어쩌라는 거야 했는데, 그래서 가본 것도 있어요. 내가 그 건물을 봐야지 어떤 모드로 이걸 인테리어를 할까라는 고민을 해야 되잖아요. 실제로 가보니까 이런 식으로 조금 구성을 해보면 나에게는 이 정도의 스페이스가 필요하고 그 안에서 이렇게 이렇게 쪼개고, 이제 실제로 보니까 이제 좀 각이 선다. 잘 다녀왔고 결론은 이 자료를 바탕으로 해서 서류를 작성을 하고 저는 마무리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꽤나 머리 쓸 게 많다. 화이팅! 저는 도착을 했고요. 사람이 많아요.
브랜드명이 어떻게 되세요?
로그 아로마 라이브.
로그 아로마.
가지고 찍을 건데 기둥의 지하 1층입니다. 그래서 각자 보시면서 보시고 이쪽으로 오세요.
있다 보니까 지금 그거를 원래 각각의 독립된 공간이었는데.
일단 잘 다녀왔고 마켓이 어떻게 진행이 될 건지, 그리고 향후 프로젝트가 어떤 식으로 흘러갈 건지, 그리고 이거는 공지에도 있으니까 그냥 말씀을 드리면 OTT 컨텐츠 촬영이 6회분으로 나간다고 하더라고요. 그 컨텐츠의 방향성이나 어떻게 진행이 되고 어느 정도 노출이 있는 건지 그런 것들, 아무튼 질의응답 시간이 되게 길었다. 부랴부랴 세팅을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지요. 집에 가서 쉬려고 했거든요, 그냥. 그런데 생각해보니까 큰일 날 것 같아. 그리고 오늘 아마 8시쯤 퇴근을 할 거고 내일은 출근해서 이 영상을 25일 날 올려야 되거든요. <laughs> 편집을 할 수 있겠죠? 지금 컷 편집 기준에 있는 것도 하나도 안 했는데 진짜 쓸데없는 거 다 잘라버리고 함축적으로 연말을 맞이하는 공방사장의 이야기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미팅 내용은 되게 많다. 들은 것도 많고 자료도 너무 많다. 그런데 그분들의 프로젝트로도 컨텐츠가 올라가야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다 얘기하기는 좀 어려우니까 그 부분은 양해 부탁드리고, 혹시라도 최종 합격을 해서 입주를 하게 된다면 인테리어 하는 것들, 그리고 짜잔 하는 것도 찍을 수 있겠죠. 그것도 담아보려고 하니까 되면은 좋겠네요. 되면 좋겠다. 다행히도 28일 날 동료가 도와준다 해서 thank you very 감사. 전 이제 할 일이 많아서 열탕 소독도 해야 되고 디자인도 해야 되고 뭘 해야 될지 정리를 해보려고 가겠습니다. 즐거운 여행, 행복하고 즐겁고 요즘 많이 다사다난했잖아요. 그래도 끝나간다. 이럴 때라도 우리 열심히 단디 살아봅시다. 화이팅 합시다. 그러면은 저는 1월달 향수 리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는 저는 그럼 다음 1월에 뵐게요. 안녕. 슉.